근데 여기 고인물 있거든요? 말고요. 잡님은 아무것도 아니던데요? 어디야, 여기 근데?
아까 육백 승 있었어, 육백 승.
와, 씨.
나 총 없어! 검색 없어. 좆됐어. 네.
어, 봤다. 나간다, 나, 나간다. 웨스턴으로.
아머 핑 좀. 대가리도 핑 좀. 아, 호야련이 다 처먹네. 돼지 새끼.
어, 있다. 한 명, 한 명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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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왔다, 왔다, 왔다. 존나 많아.
안 돼, 갈게.
하나 더. 한 대 나 죽는다. 나이스. 내거 털어.
여기 스나 있다. 네. 아싸, 헬멧 줍줍했다. 어, 여기 헬멧 있다. 네. <laughs> 내 거야. 여기 헬멧 있어. 헬멧 없는 애들 먹어.
나 키트 열두 개.
어?
킷 필요한 사람.
나 하나만 줘봐.
나 킷 열세, 열세 개.
야, 주고 가라고! 나 하나면 돼.
어디야? 잠깐만. 한 개 더.
야, 그 저기 시체에 그거 있었다니까? 스나?
나 스나 먹었는데?
아니, 그 밖에 있는 시체.
나도 아무가 없어, 지금.
아무 구하러 가자, 그럼.
근데 옥상 안 가봤죠?
알 드릴게요, 제가. 낙댐, 낙댐, 낙댐. 아, 쏜다.
가자. 뛰어! 뛰어, 뛰어! 존나 뛰어! 걸렸겠지, 바보야. 야, 여기 아무 있다! 형님, 여기 아무 있다고.
근데 쏜다.
너 어디서 맞아?
아,
어, 어떻게 살았노? 나이스. 야, 호야, 여기 암호 있어. 호야, 여기 암호 있어. 가자.
나 붙었어, 붙었어. 바닥, 여기, 벽에 붙었어요, 저.
옥상, 옥상. 안 돼! 뚱뚱아, 안 돼!
안 돼.
도 인정임.
어, 한 팀 남았나?
어떻게 올라갔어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나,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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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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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파. 아, 어, 아, 아, 아!
아니야.
좆됐다!
뒤지기 싫으면 클전 하자. 뒤지기 싫으면 클전 하자. 네. 안 돼! 왜냐면 나 조금 있으면 나갈 거란 말이야.
술, 또, 또 술.
공부하러.
구라치네.
I'm sorry.
어울리는 거예요.
어?
<laughs> 어울리는 거라.
몇 시간 맞고 싶다고? 몇 시간 맞고 싶냐고! 아, 맞아, 맞아. 아, 빨리빨리 좀 말해!
어, 웨스턴이었네?
난 웨스턴이 너무 싫어.
근데 제일 불리한 것 같아, 웨스턴.
어, 아싸, 했다.
줘요, 누나.
싫어.
줘요.
싫어, 이 새끼야. 내 퍼스트 건이라고. 나구사 갖고 오면 드림.
나랑 사, 사이가랑 바꾸자.
아, 사이가 조금 애매한데. 나구사, 나구사 없나요?
사이가, 사이가.
조금 더 파밍 해보고 만납시다. 나구사 받아요. 알도 갈아서 드려요.
<laughs>
나구사 갖고 와! 야, 호야란아.
아니, 총도 못 먹었는데?
뭐?
사이가밖에 없어.
야! 나구사 없어, 정말로?
집 털어봤어요?
헬멧도 없다, 헬멧도.
<clears throat>
가자, 가자, 인간 파밍.
내 총이 하나도 없어.
에어포스랑, 야, 어.
총, 총 줘, 총 줘. 누나 아까 사이가 먹었죠, 그거?
아니?
어? 나 버리고 왔는데?
아니, 말을 하고 버렸지. <laughs>
눈앞에 딱 던지고 왔는데?
나 몰라, 못 봤는데?
어? 야, 야, 웨스턴 하나. 네, 왔어, 왔어, 왔어. 큰일 났다, 이거.
도망쳐, 그냥.
어, 나 쏜다, 저 새끼.
기다려, 이겨볼게.
나이스. 인간파밍.
나이스. 인간파밍.
뭐야?
뭐야?
네. 아, 똑같아, 똑같아. 아, 개새끼야, 방도 끼지 마. 아, 인간 파밍에 쓸데 없었냐고. 끝날 때 애땀 내놔라. 야, 호야, 사이가 알고.
안 돼.
어, 뭐야? 떨어졌어. 어디서 창문 깨는 소리.
내가 깼어.
너가 깼어?
우리 가야 돼.
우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삼부로? 사람한테 죽을 바엔 자기장에 죽는다. 가자, 호야.
<clears throat> 나구 사줘?
음.
응.
잠깐만요. 총 있는,
가자.
먹을 곳이.
응.
여기, 킬 있는 사람.
아, 아, 개부자네. 빨리 줘야, 호야. 나도 하나 먹어야겠다.
어, 어디야? 에어포트 사운드, 에어포트 사운드.
어, 야, 야, 어부지리, 어부지리.
에어포트, 에어포트, 에어포트. 이 층이야, 이 층이야, 이거. 발견, 발견, 발견.
달려, 달려, 달린다.
밖으로 나갔다, 밖으로 나갔다.
나이스. 애땀, 애땀 내놔. 야, 애땀 내놔. 나이스.
사회가, 사회가, 사회가도. 사회가 먹어.
이거 하나밖에 안 되지 않아? 하나밖에 안 되죠, 잠님. 아, 아, 그거 왜 지금 말해? 살고 있어. 아, 장난하냐고. 난 들고 있는 거면 되는 줄 알았어. 손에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안 올랐어. 네. 아, 써든 존맛게 씨발놈들아. 클정고.